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함변호사 함철성변호사.
배변호사 배향미변호사입니다. 일상 속 분쟁이 형사사건으로 번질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바로 층간소음 갈등이 특수협박 사건으로 비화된 실제 사례를 다뤄보려고 합니다. 한 변호사님, 오늘의 주제 너무 흥미로운데요?
네, 층간소음은 감정이 격해지기 쉬운 민감한 문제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사건은 분명 피해자였던 의뢰인이 오히려 가해자로 몰릴 뻔한 사례입니다. 하지만 다행히 변호인의 대응을 통해 무혐의, 즉 불송치 처분을 이끌어냈습니다. 함께 보시죠.
우선 사건 개요부터 설명 부탁드릴게요.
의뢰인은 서울 강동구의 한 빌라에 거주 중인 회사원이었습니다. 아랫집 세입자와 수개월간 층간소음 문제로 갈등이 있었죠. 심지어 의뢰인이 출근해 집에 없을 때도 소음 항의가 들어올 정도였습니다. 그리고 아랫집 세입자가 집 앞에 와서 현관문을 수시로 발로 차는 일이 반복되었습니다.
육 개월 넘게 반복됐다면 정말로 스트레스가 상당했겠어요.
맞습니다. 결국 어느 날 아래층 사람이 현관문을 걸어차는 소리에 의뢰인이 참지 못하고 내려갔습니다. 혹시 모를 위협에 대비해 문틈에 세워두었던 피브이씨 막대기를 들고 나갔고요. 그런데 상황은 전혀 뜻밖으로 전개되었습니다. 아랫집 세입자가 식칼을 들고 따라 나와 의뢰인에게 죽여버리겠다고 협박했습니다. 의뢰인은 겁이 나 도망쳤고 곧바로 경찰에 신고했죠. 그런데 충격적이었던 건 고소를 먼저 한 쪽이 아랫집 세입자였다는 점입니다. 내용은 의뢰인이 위험한 물건을 들고 협박했다는 특수협박 혐의였습니다.
특수협박은 형법상 굉장히 무거운 범죄 아닌가요?
맞습니다. 형법 제이백팔십사 조에 따르면 위험한 물건을 휴대해 협박하면 칠 년 이하의 징역이나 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할 수 있습니다. 처벌 수위가 상당히 높기 때문에 초기 대응이 정말 중요했습니다.
그럼 변호사님은 어떤 전략으로 대응하셨나요?
핵심은 고의의 부재였습니다. 의뢰인은 피브이씨 막대기를 들었지만 그것은 공격용이 아니라 자신을 방어하기 위한 수단이었고 원래 문틈에 옷걸이 용도로 세워두었던 피브이씨 막대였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또 특별히 강조한 부분이 있을까요?
네, 의뢰인이 있었던 장소가 아랫집 세입자에게 보이지 않는 씨씨티비의 사각지대였다는 점입니다. 즉, 상대방을 위협하려고 일부러 보이는 곳에서 행동한 것이 아니라 단순히 방어 차원이었음을 강조하였던 것이었죠.
네, 철저하게 대비하셨네요.
맞습니다. 경찰 조사 전에 이번에는 의견서를 사전에 제출하고 의뢰인과 함께 진술 리허설을 철저히 준비했습니다. 사건의 흐름과 감정을 솔직하고 진정성 있게 전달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한 사안이었습니다.
결국 결과는 어떻게 됐나요?
다행히 경찰은 의뢰인의 행위에 협박의 고의가 없었다고 판단했습니다. 또한 스스로를 보호하려는 정당방위 가능성도 인정되어 혐의 없음 불송치 결정이 내려졌습니다.
정말 다행이네요. 만약에 혐의가 인정됐다면 엄청난 불이익이 있었겠죠?
맞습니다. 한번 형사처벌을 받으면 사회적 신뢰에도 큰 타격이 가니까요.
네, 비슷한 상황에 처한 분들을 위해 꼭 알아야 할 실무 팁도 알려주세요.
네, 첫째, 직접 항의하러 찾아가지 마세요. 스토킹 처벌법이나 협박, 심지어 폭행으로 역고소 당할 수도 있습니다. 둘째, 관리사무소에 공식적으로 알리고 중재를 요청하세요. 셋째, 녹음이나 영상 등 객관적인 소음 증거를 충분히 확보할 필요가 있습니다. 넷째, 상황이 심각할 경우에는 내용증명 발송이나 접근금지 가처분 신청 같은 법적 절차를 적절히 활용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네, 층간소음 문제는 정말 조심해야 하는 민감한 문제라는 걸 오늘 사례를 통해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특히 감정적으로 대응했다가 오히려 피의자가 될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하셔야겠습니다.
법적인 분쟁이 발생했을 때는 감정에 앞서 냉정한 대응이 보다 더 중요합니다. 억울한 일이 없도록 사전에 충분히 준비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지금까지 함변호사 함철성변호사.
지금까지 배변호사 배향미 변호사였습니다.
안녕!
안녕!